네, 일동 후디스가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단백질 건강기능식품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 주니어를 출시했는데요. 미스터트롯 가수 장민호가 광고 모델로 나온 일동 후디스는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를 출시해서 크게 호황을 누렸었죠. 이번에 그 여세를 몰아서 주니어 전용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 주니어를 발매했습니다. 이 소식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단백질 건강기능식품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는 소화가 잘 되는 산양유 단백을 함유한 팔 대 기능성 영양 설계로 소비자에게 제품력을 꾸준히 인정받고 있습니다. 일동 후디스는 이러한 특장점을 바탕으로 평생 건강의 기초를 다질 수 있는 주니어 전용 제품을 선보였는데요. 신제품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 주니어는 성장기에 꼭 필요한 신체 조직의 구성 성분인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칼슘, 철, 아연, 비타민 디 등 필수 기능 성분을 통해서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뼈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특히 스틱 한 포에는 원활한 소화를 위해 프리미엄 산양유 단백을 포함한 삼 대 단백질 십이 그램을 함유하였고 성장기에 필요한 양질의 우유 단백을 백 퍼센트 사용했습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의 맞춤 영양을 고려한 건강기능식품 기준 백 퍼센트를 충족하는 고단백질 제품입니다. 이 외에도 뼈 건강을 위한 칼슘과 비타민 디, 성장기 에너지 생성을 위한 철 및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세포 분열에 필요한 아연 등 팔 대 기능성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스틱 한 포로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에게 필요한 영양 성분을 꼼꼼히 챙길 수 있습니다. 달콤하고 부드러운 우유 맛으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외부 활동이 많은 우리 아이를 위한 스틱 형태로 일 일 일 회 일 포에 물을 타서 간편하게 언제 어디서나 섭취 가능한 제품입니다. 일동 후디스 관계자는 성장기 아이들이 방과 후 또는 다양한 야외 활동 시에 스틱 한 포로 일상 건강의 기반을 다지길 바란다며 단백질 보충제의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를 폭넓은 연령대로 확대한 다양한 라인업을 지속 선보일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일동 후디스 하이뮨 프로틴 밸런스는 다섯 가지 단백질을 비롯한 여덟 종의 건강기능 성분을 균형 있게 설계한 프리미엄 단백질 보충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대두단백의 비율을 육 대 사로 단백질 밸런스를 맞추고 필수 아미노산인 류신과 피부 연골 결합 조직에 중요한 콜라겐 단백질을 부원료로 배합해 다양한 건강기능 성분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일동 후디스의 다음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소식은 어버이날을 위한 균형 영양식 하이밀크 소식인데요. 어, 일동 후디스가 다가오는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성인용 균형 영양식 하이밀크 감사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어, 오월 육일부터 십이일 수요일까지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어, 일동 후디스는 바쁜 일상으로 자주 찾아뵙기 어려운 부모님에게 어버이날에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이벤트를 마련했는데요. 이를 통해 지속적인 건강관리와 활력을 필요로 하는 중장년층을 위한 프리미엄 영양식 하이밀크 특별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벤트 참여는 일동 후디스 공식 인스타그램 팔로우와 좋아요를 누른 뒤 링크를 통해 하이밀크 두 개를 구매하는 모든 참여자에게 체험용 하이밀크 한 캔을 추가 증정합니다. 일동 후디스 하이밀크는 건강한 삶을 위해 꼭 필요한 필수 영양 성분을 하루 한 컵으로 고르게 섭취할 수 있는 프리미엄 균형 영양식입니다. 우유 영양을 토대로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을 균형 있게 설계했으며 비타민 열두 종과 미네랄 여덟 종까지 보강하고 초유 단백까지 배합하여 완벽하게 오 대 영양소의 밸런스를 맞췄습니다. 또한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를 배합하여 뼈와 치아 구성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필요한 아연 일 일 권장 섭취 기준 오십 퍼센트가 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일동 후디스 관계자는 어버이날을 기념해 많은 이들이 사랑하는 마음과 함께 건강을 선물할 수 있도록 특별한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다며 하이밀크와 함께 식사만으로는 부족하기 쉬운 부모님의 영양 밸런스를 균형 있게 채워드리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